인중에 이렇게 세로로 주름이 생겼습니다. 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렸을 때 저희 그 할머니가 이렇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야, 내가 이제 벌써 나이가 조금 들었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중년이 되면 어떻게 보면 뭐 자연스러운 뭐 모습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인중에 생긴 주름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생긴 것만은 아닙니다. 자, 이런 인중에 생긴 주름, 어, 뭐 누구한테 좀 물어보기도 좀 민망하고, 또 인터넷 뒤져봤더니 뭐, 뭐 마사지 하면 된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사실상 또 해봤더니 효과도 없었죠. 자, 오늘은 피부과 전문의 닥터펠프스가 이 인중주름이 왜 생기는 건지, 어떻게 교정하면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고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중의 세로주름은, 자, 그림을 보시면, 자, 얼굴에 그 입 주변에 이렇게 동그란 근육 모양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말을 할 때 또는 음식을 먹을 때 입을 오므리게 하는 것인데요. 이 부분이 계속 수축을 하게 되면 특히 인중 부분 기준으로 했을 때는 당연히 세로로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죠. 젊었을 때는 주름이 생겼다가 바로 펴지겠지만 이런 것들이 몇십 년 동안 계속 주름을 만들다 보면 나중에는 표정을 짓지 않아도 서서히 주름이 굳어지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뭐 스무 살 이후에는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콜라겐 양과 탄력 섬유 양이 줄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주름 자체도 또 발생하게 됩니다. 주름이 점점 가속화되는 거죠. 여기에 추가해서 우리가 환경적인 요인, 우리가 자외선을 좀 많이 받는 분들인 경우에는 역시 이것 자체가 콜라겐이 없어지는 것을 좀 가속화하게 되고, 담배도 마찬가지죠. 역시 콜라겐을 급격하게 없애기 때문에, 또는 어 사실 뭐 이건 나쁜 행위라 할 수는 없지만 직업적으로 이렇게 입을 오므려서 악기를 부르는 직업이 있는 경우에는 또 과도하게 수축이 돼서, 이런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인중주름은 누구는 좀 빨리 나타날 수도 있고 누구는 좀 천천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뭐 약간 다른 부분이긴 한데 나이가 들면 뭐 인중뿐만 아니라 입술 자체가 점점 좀 얇아지는 이런 특징이 있는데요. 제가 이 말씀드리는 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는 치료법 중에 하나가 이 입술이 얇아지는 것도 어느 정도 약간 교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인중의 세로주름 어떻게 치료하면 될까요? 아까 제가 발생하는 원인을 말씀드렸죠. 그 원인에 대한 치료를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자, 다시 한번 그림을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입 주변에 근육이 있죠. 그 근육이 수축을 하게 되면 당연히 세로로 이제 주름이 만들어지는 거죠. 반복적으로 수축되는 그 근육에 보톡스를 놓게 되면 그 근육의 힘이 약해지겠죠. 그럼으로써 주름이 덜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요. 한번 유명한 논문입니다. 자, 워싱턴 의대에서 보고했던 논문인데요. 사십에서 칠십 세 여성을 대상으로 이미 발생한 세로 주름에 대해서 보톡스를 주입해 봤습니다.
뭐 결과를 바로 보시면 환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결과에 만족했다고 말하고 있고요. 결과를 한번 사진으로 보시면 딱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자, 먼저 입을 움직일 때, 오 할 때 생기는 동적 주름을 보면 왼쪽 사진은 이제 보톡스 치료하기 전이고 오른쪽은 보톡스를 시술한 이후의 사진입니다. 당연히 근육이 약하게 수축하다 보니까 확실히 입을 이렇게 오므렸을 때 주름이 덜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사진은 정적인 주름. 자, 표정을 짓지 않고 가만히 있었을 경우에도, 자, 그림을 사-, 사진 한번 보실까요? 역시 인중의 주름이 조금 부드러워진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왜 이미 생긴 주름이 조금 더 부드러워질까요? 자, 계속 주름을 만들던 부분의 악화요인이 없어지니까 우리 피부는 조금씩 저절로 좋아지고 싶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 정적인 주름도 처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근데 재밌는 게 있습니다. 치료 전후 사진을 비교해 보면 윗입술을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윗입술이 약간 두꺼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좋은 현상이죠. 왜 이렇게 됐을까요? 자, 그 이유는 우리 입둘레근의 특징이 오므리는 거죠. 이렇게 음, 오므리면 입술이 안쪽으로 약간 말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능력을 보톡스를 통해서 약하게 풀어주면 어렸을 때 그 둘리에 난 마이콜처럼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입이 약간 바깥으로 외번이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그림 보실까요? 자, 치료 전, 치료 후 윗입술이 약간 두꺼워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논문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pseudo augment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므리는 힘이 약해져서 입술이 조금 두꺼워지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고 있고, 이것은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아까 말씀드렸죠. 입술이 얇아지는데 좀 두꺼워짐으로써 주름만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입술 자체가 두꺼워짐으로써 조금 젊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좋은 치료죠? 간단하죠? 그럼 장점만 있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톡스를 놓을 때는 주로 코 위쪽, 뭐 미간, 이마, 눈가 뭐 이런 부분 많이 맞죠? 뭐 턱도 맞지만, 그런데 입 주변은 사실 잘 놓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특히 입 주변에는 옆 다시 그림 보시면 정말 근육이 많이 있죠. 우리가 원하는 타겟팅의 근육을 마비시키더라도 다른 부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민감하신 분들, 그래서 내가 말을 많이 해야 되는 직업이다, 또는 뭐 가수다, 또는 아까 말했지만 금관악기, 하는 부는 악기 연주자다, 이러한 경우에는 본인이 이전보다는 뭔가 말하기가 조금 불편하고 악기 부르는데 좀 이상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부작용이 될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입은 계속 우리가 말을 하고 식사를 해야 되잖아요. 일반적인 보톡스, 뭐 눈가, 미간 같은 경우는 오, 육 개월 간격으로 맞으면 되는데 이 부분은 한 이, 삼 개월 지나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속 효과가 조금 짧은 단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입이 좀 어색하더라도 불편함이 금방 돌아온다는 또 뜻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아, 사실은 아까 보톡스는 엄밀히 말하면 동적인 주름을 좀 줄이는데 사실 특화된 게 사실이고요. 이미 생긴 주름, 아까 말했지만 입술이 근육에 의한 주름도 있지만 나이가 들므로써 진피 자체가 얇아져서 생긴 주름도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은 정적인 주름 쪽에 해당되겠죠. 이 부분은 해당 부분의 콜라겐 자체를 늘리는 방식으로 치료하면 됩니다. 자, 이것은 뭐 버추알에프, 시크릿, 포텐자와 같은 바늘 고주파를 입 주변에 시술했던 논문인데요. 당연히 고주파가 피부로 들어가서 피부를 자극하게 되면 신생 콜라겐이 만들어지겠죠. 그럼으로써 주변에 있는 잔주름이 없어지고 전반적인 피부가 개선되었다는 논문입니다. 두 번째 논문은 제가 좋아하는 아그네스죠. 아그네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앙대 의대에서 보고했던 논문인데요. 사실 원리는 아까 말했던 바늘 고주파와 같기는 한데 아그네스인 경우에는 바늘 하나 또는 세 개짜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특정 부분에 조금 강력하게 할 수 있죠. 역시 뭐 그림을 보시면 치료 전, 치료 후 콜라겐이 증가함으로써 정적인 주름이 많이 사라졌다는 내용입니다. 추가해서 뭐 집에서 꼭 병원에 오지 않더라도 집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방법 또는 주의사항 이런 부분도 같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혹시 담배를 피시는 분들은 금연하는 게 좋습니다. 이 두 가지가 안 좋아요. 이 담배를 피는 자체가 콜라겐을 없애는 걸 가속화시킨 것도 있는데, 자, 담배를 피면 이렇게 입이 오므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입술에 있는 세로 주름을 영어로는 smoker's line, 담배 피는 사람이 생기는 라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담배, 자, 끊으십시오. 단순히 이 주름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안 좋잖아요. 자, 두 번째는 뭐 너무나 당연한 말이지만 자외선을 계속 받게 되면 주름이 생기죠. 자, 사진 보십시오. 자외선을 꾸준히 받았던 운전자 영국분이신데 자외선을 받은 부분에 엄청 주름이 많이, 많이 생기셨죠. 자, 입술 주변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자, 세 번째는 사실 엄밀히 말하면 뭐 집에서 하는 건 맞긴 맞는데 병원에서 처방을 한번 받으셔야 돼요. 대표적인 게 레티노이드 연고죠. 자, 비타민 에이 계열의 약물인데요. 일 세대가 스티바, 뭐 요즘에는 삼 세대 디페린, 사 세대 아크리프 같은 것들이 나왔죠. 자, 이런 것들은 오늘 발랐다고 해서 당장 콜라겐을 늘려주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바르다 보면 조금 조금씩 콜라겐을 늘려주고 또 최소한 콜라겐이 줄어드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어, 약 아니야? 뭐 약은 맞긴 맞는데 비타민 에이 계열 약물입니다. 에프디에이에서도 처음으로 항노화 연고로 승인받은 약물이기도 합니다. 자, 입술에 세로로 생기는 주름, 뭐 사실상 우리가 팔자주름, 이런 또 심술보 이런 부분도 나이 들어 보이게 하는데 이 세로 주름은 나이를 좀 아주 많이 들어 보이게 하잖아요. 지금 조금 그런 조짐이 보인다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을 참고하셔서 미리미리 예방하고 혹시 생기셨다면 좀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면 조금 더 환하고 젊은 모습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여러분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펠프스 유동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